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르크입니다. 어, 오늘은 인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. 인천공항에 조금 있으면 이제 그 브리즈번으로 가는 비행기를 이제 타게 돼요. 이제 이천십구 년 ADE, 네, Apple Distinguished Educator Institute가 있어서 이제 그 학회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에이디이에 제가 처음으로 이제 가게 됐어요. 그래서, 어, 여러 그 선생님들을 이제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뭐 이런 싱가포르 이쪽에서 또 오시는 아시아 지역의 선생님들 또 만나 뵙고 얘기도 듣고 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apple 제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교육에 이렇게 접목을 시킬 수 있는지 그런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브리즈번으로 가서 이제 골드코스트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. 골드코스트로 넘어가서 칠월 삼일부터 이제 등록을 시작을 해서 본격적인 일정이 이제 칠월, 어, 사일부터 해서 칠월, 음, 칠일까지 네, 이제 시작이, 어, 그렇게 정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좋은 시간 보내고, 그리고 또, 어, 좋은 또 사례나 또 좋은 영상들이 있으면 같이, 어, 공유할 수 있는, 어, 그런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네.